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기본나물. 콩나물 300g, 무 200g, 불린 고사리 200g 준비. 콩나물은 깨끗이 씻어 준비하고 고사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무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웍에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넣어주세요. 물 50ml를 붓고 다시마 한 조각을 가운데에 넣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인덕션 8단 10분 설정해서 삶아주세요. 10분 후 조리가 끝나면 삶은 나물들을 각각 볼에 담아주세요. 삶은 고사리에 다진 마늘 0.5 테이블스푼, 다진 파 1 테이블스푼, 간장 0.5 테이블스푼, 통깨 약간 넣고 무쳐주세요. 삶은 무에 소금 약간, 다진 마늘 0.5 테이블스푼, 다진 파 1 테이블스푼, 들기름 0.5 테이블스푼을 넣고 무쳐주세요. 삶은 콩나물에 다진 마늘 0.5 테이블스푼, 다진 파 1 테이블스푼, 참기름 1 테이블스푼, 통깨 1 테이블스푼, 소금 약간 넣고 무쳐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